짧은 영상을 하나 보시겠습니다. 네, 방금 보신 영상은 맨발 걷기를 하다가 당한 그런 발찢김 사고입니다. 아, 이것은 돌풀이나 나무에 그 찍힌 것이 아니고 걷는 방법이 잘못돼서 발바닥 앞쪽에 피부가 벗겨지면서 어, 일어난 그런 사고 영상입니다. 아, 이런 사고가 나는 일들이 생각보다 상당히 많아서 그것을 예방하는 방법을 여러분께 알려드리고자 이 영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발에 상처가 나는 그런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걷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바꾸셔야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그냥 다리나 발로 걷게 되면 발바닥으로 땅을 잡아당기고 밀고 이렇게 해서 추진력을 얻어서 여러분들이 걷게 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발을 신고 운동을 하시면은 발바닥에 아무런 상처가 나질 않는데, 맨발로 걸으면서 그런 형식으로 그런 보법으로 여러분들이 걷게 되면 발바닥 앞쪽이 벗겨지고 또 찢어지는 그런 사고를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맨발 걷기, 걷기가 굉장히 좋은 것을 알면서도 또 맨발 걷기를 계속 하시다가 발바닥에 그 상처가 나는 그런 것 때문에 맨발 걷기를 포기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으신 것 같아서 그렇게 되지 않는 그런 방법을 여러분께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찢김 사고를 당하지 않으시려면 반드시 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골반 걷기입니다. 아, 여러분들 제가 그 제 영상에서 골반 걷기에 대해서 올려놓은 것이 좀 있는데 그거를 보셔도 되고, 아니면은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것을 자세히 한번 들어보시고 아, 그대로 따라 하시면 발찢김 사고 없이 아, 몸에 굉장한 도움을 주는 맨발 걷기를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게 됩니다. 제가 보는 구십오 퍼센트의 분들이 에, 걷기를 하실 때 보면 전부 머리하고 상체는 앞으로 숙여지고 또, 아, 상체가 숙여지게 되면은 골반하고 그 허벅지는 뒤로 빠져서 엉거주춤하게 그렇게 걸으시는 분들이 대다수입니다. 그것이 일반적으로 발바닥이나 다리로 걷는 방법입니다. 그렇게 걸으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맨발 걷기를 오랫동안 또 지속적으로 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골반 걷기를 하셔야 되는데, 골반 걷기 하는 방법은 생각외로 어렵지 않습니다. 우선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한번 해드려 보겠습니다. 아, 똑바로 서셔서 어, 시선을 공중으로 십오 도 위를 바라다 봅니다. 그렇게 하시면서 어, 고개와 어깨를, 상체를 뒤로 살짝 이렇게 당겨 세우시면 그것이 기본 자세가 되는 겁니다. 그렇게 머리와 상체를 십오 도 위를 바라보면서 세우시면 골반하고 힙하고 허벅지는 원래 자기, 어, 자기 자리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것이 기본 자세입니다. 그런 기본 자세를 하신 다음에 여기서도 중요한 것이 한 가지가 있는데, 이 자세를 하시고도 다리나 발로 추진력을 얻어서 걸으시면은 절대 안 되고, 골반하고 허벅지가 내 몸을 끌고 간다. 허벅지하고 골반이 내 몸을 끌고 가면서 내 발을 살며시 사뿐사뿐 디디게 한다. 또 디딘 그 다리를 골반하고 허벅지가 다시 옮겨다가 사뿐하게 디디는 그런 식으로 걷는 것이 골반 걷기입니다. 골반 걷기를 하면은 좋아지는 이유가 심부 온도를 빨리 올려주기 때문에 저희 몸속에 지방도 태우고 그 다음에 면역력을 향상시키죠. 그리고 맨발 걷기를 했을 때 발바닥에, 발바닥이 패이거나 피부가, 피부가 벗겨져서 여러분들이 고생하시는 그런 일이 없어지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아, 맨발 걷기가 상당히 몸에 좋고 또 좋은 거를 아시면서도 여러분들이 하시다가 중도에 그만두시거나 또 하시다가 발찢김 사고를 당하지 않으시려면 반드시 골반 걷기를 하셔서 맨발 걷기를 같이 하시면 여러분들한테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설명드리는 것이 조금 미흡하거나 이해하기 힘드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자세하게 여러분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 맨발 걷기를 해서 발찢김 사고를 당하지 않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께 간단하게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